저는 마음이 힘들고 공허할 때 하는 행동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과의 교제를 하기 위한 행동입니다. 어떻게 하나님과 교제를 할까요? 예배당 바닥에 무릎을 꿇고 기도할까요? 네, 가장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저는 자동차를 타고 복음성가의 볼륨을 제 마음에 맞는 데까지 올려놓고 한 시간이고 두 시간이고 달려갑니다. 그리고 중간중간 따라도 부르면서 그렇게 드라이브를 합니다. 일명 저만의 드라이브 예배입니다. 여러분도 해보십시오. <clears throat> 그러면서 하나님과 대화를 시도합니다. 어느 정도 달리다 보면 마음의 평안이 찾아옵니다. 하나님이 응답해서, 응답해 주셔서 그런 것인지 아니면 성령님께서 제 마음을 감동해 주셔서 그런 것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어쩌면 제 풀에 지쳐서 내게 평안이 찾아온 것 아닌지 이런 때도 있습니다. 힘들고 공허함이 있을 때 여러분은 어떻게 하십니까? 그리고 어떤 분과 만나고 싶어 하십니까? 오늘 본문에 세리 마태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예수님께서 보고 그를 불러주십니다. 나를 따르라. 예수님의 처음 제자인 베드로와 안드레를 부르실 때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사 장 십구 절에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베드로와 안드레가 그물을 던지고 있는 모습을 보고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하시는 말씀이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기대가 담겨 있는 말씀입니다. 오늘 세관에 앉아있는 세리 마태를 부르신 예수님은 무엇을 기대하셨을까요? 그 예수님의 기대가 무엇인지 우리 오늘 함께 찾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세리 마태를 부르시고 함께 식탁 교제를 하고 있습니다. 함께 있고 함께 먹는다는 것은 같은 부류의 사람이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어떤 방식으로든 공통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함께 있고 함께 먹게 되는 것이죠.
세리 마태와 함께 있는 예수님을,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 선생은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잡수시느냐. 어떻게든 예수님이 죄인들의 무리와 어울리는 것을 부각시키려고 강조해서 바리새인들이 하는 말입니다. 바리새인들이 말하는 이 세리, 어떤 사람입니까? 그들이 말한 것처럼 죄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로마의 세관에 앉아 동족, 동족에게 세금을 부과하고 걷는 사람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세금을 내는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성전세, 반세겔 내는 겁니다. 그리고 인두세를 내야만 했습니다. 성전세는 그들의 오랜 전통입니다. 성전세는 예수님도 내셨던 것이죠. 마태복음 십칠 장 이십사 절로 십칠 절에 너희 선생은 반세겔을 내지 않느냐라고 세금을 징수하는 사람들이 묻습니다. 베드로가 낸다 하고 돌아가니까 예수님께서 가서 낚시를 해라. 그리고 첫 번째 잡혀오는 물고기의 입을 열면 거기에 한 세겔이 있다. 그것을 가지고 와서 너와 나를 위해서 세금을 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당시에 여러 가지 세금에 관련된 문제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세금을 내게 하셨습니다. 하지만 인두세의 문제는 그리 간단한 문제가 아닙니다. 인두세는 로마의 황제가 주장한 것으로 이 세금을 강제로 바치게 했습니다. 그 이유는 로마의 황제를 최고의 통치자로 인정하는 것이기도 하고 또한 신적 권위까지 부여하고 있었기 때문에 유일신 하나님을 경외하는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항상 저항감을 불러일으키는 제도이기도 합니다. 세금을 로마에 내야 하는 것은 어쩌면 로마의, 로마를 신적 국가로 인식해야 하는 의미가 담겨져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인식 가운데 있는 백성들에게 세금을 부과하는 세리는 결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좋은 인식을 줄 수가 없습니다. 적대감을 가져다 줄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세리들은 동족에게 부과, 동족에게 세금을 부과하면서 로마가 원하는 세금보다 더 무거운 세금을 부과해 자신들의 이익을 챙겼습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동족으로부터 미움을 받고 죄인 취급을 받는 사람들입니다. 실제로 성경에도 그런 세리 이야기가 등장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마태복음을 벗어나서 누가복음 십구 장 일 절에서 십 절에 보면 여리고성의 세리장 삭개오가 등장합니다. 삭개오가 예수님을 만나려고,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예수님 만나려고 갑니다. 많은 무리들이 예수님 곁을 에워싸고 있습니다.
키 작은 삭개오는 예수님을 볼 수가 없습니다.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 사울처럼 키가 컸다면 굳이 앞에까지 다가가서 예수님 보지 않아도 먼 발치에서라도 예수님을 볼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키가 작은 삭개오는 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 삭개오를 알고 있는 사람들은 아무도 그가 예수님을 만나도록 길을 비켜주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세리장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세리를 바라보는 시선을 엿볼 수 있는 그런 내용이기도 합니다. 우리, 만약 우리 주변의 사람들이, 내 사랑하는 가족이 나를 통해서 예수님 믿겠다고 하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아마 적극적으로 그분들을 모시고 교회에 나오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세리가 예수님을 보고 싶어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길을 내어주지 않습니다. 결국 삭개오는 돌 무화과 나무에 올라가서 예수님을 만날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런 모습을 본 예수님께서 삭개오를 만나주셨고, 삭개오는 만나주신 예수님 네, 통해서 삶을 변화시키고 그 삶을 바꾸어서 살겠다고 결심하고 결단합니다. 그러시면서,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십 절에 인자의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사람들은 삭개오를 거부하고 멀리하였지만 예수님은 만나주셨습니다. 예수님의 만남은 삭개오의 삶을, 삶을 바꾸어 놓았습니다. 우리 주변에도 그런 분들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바리새인들은 예수님께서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먹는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곧 예수님이 죄인이라는 인식을 심어주기 위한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세리와 같은 위치로 예수님을 끌어내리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 인간들과 같은 옷을 입으신 하나님이라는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죄는 없으신. 그러나 어떤 관점을 가지고 접근하냐에 따라서 다르게 볼 수 있습니다. 바리새인들의 관점은 사실이기는 하지만 잘못된 관점을 가지고 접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에 대해 잘못된 반응을 보이는 사람들이고 예수님에 대해 항상 오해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어떻게든지 흠을 잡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바리새인들입니다. 바리새인들은 율법을 잘 지키는 그런 열심이 있었고 종교적 행위에 아주 열심히 했던 사람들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어떤 분으로 보고 있습니까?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이 자신들과 함께 있기보다는 세리들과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죄인들과 함께 있다고 했습니다. 근데 세리와 있는 예수님이라고 말하기보다 다른 쪽에서 표현을 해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있는 세리 마태. 느낌이 다르지 않습니까? 세리와 함께 있는 예수님, 예수님과 함께 있는 세리 마태. 지금 우리 주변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앞뒤로 옆으로 한번 돌아보시라고요. <laughs> 네, 보셨습니까? 네. 곁에 계신 분이 예수님과 함께 계신 분처럼 느껴지십니까? 네. 아, 그래, 우리 자매님은 앞에 목사님이시니까 안 그러면 이상하죠. 네. 네. 우리 주변이 다 그런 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계신 분으로 느껴졌으면 좋겠어요. 근데 때로는 예수님과 함께 계신 분이 아니라 이 원수 같은 사람과 함께 계신 예수님이 얄미울 때도 있어 보입니다. 그렇죠? 예. 가장 가까이 계신 분. 음. <clears throat> 가끔은 예상하지 못한 사람이 내가 존경하고 따르는 사람과 함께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럴 때 어떻게 느껴지십니까? 저는 그럴 때마다 그 사람에 대한 평가를 다르게 합니다. 그동안 그 사람이 외모를 보고 평가했던 것이죠. 그래서 내가 존경하는 사람과 옆에 있으니까 다르게 평가하고 싶은 거예요. 신학대학을 다닐 때 동기가 있었습니다. 뭐 대학부 사 년 내내 그가 하는 것은 공부와는 관계없이 꼭 열심히 차고 그저 노는데 바쁘더라고요. 그런데 대학부를 졸업하고 같은 그 신학대학원을 간 게 아니고 다른 신학대학원으로 옮겨갔습니다. 그가 나에게, 저에게 이메일을 보내왔어요. 그 교수님의 조교가 되어서 활동하고 있고 그 교수님이 제가 살고 있는 지역에 내려와서 학술 세미나를 하는데 그 학술 세미나 강사를 맡고 있으니 참여할 수 있겠느냐라는 메일이었습니다. 그 교수님은 저도 잘 아는 교수님이었습니다. 대학부 때 가르침을 받았고 영국에서 막 공부를 마치고 돌아오셔서 교수하시는데 얼마나 좋든지, 그리고 얼마나 정말 그분이 가르침이 얼마나 좋던지 저도 늘 그분을 존경하고 따랐습니다. 그런데 뭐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학교를 옮길 수밖에 없었습니다. 제가 존경하고 따르던 그 교수님의 조교가 되었다는 말에 그 전도사님이, 표현도 바꿔야죠. 전도사님이 달라 보였습니다. 이처럼 사람이 누구와 함께 있느냐를 보는 것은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제가 만일 교수님이, 교수님을, 그 전도사님을 보면서 교수님과 함께 계신 전도사님이 아닌 그 교수님을 전도사님 옆에다 두었다면 어떤 생각이 들겠습니까? 아, 형편없는 교수님, 전도사님하고 있다니. 이렇게 표현하지도, 표현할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예수님은 세리와 함께 있다. 바리새인들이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왜 예수님께서 죄인인 세리와 함께 계시는 걸까요? 이렇게 바라보는 것은 바리새인의 관점으로 바라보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세리들과 함께 하시면서 함께 음식을 드시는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리새인의 관점이 아닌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세리와 함께하고 있는 이유가 무엇인지 찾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십이 절 십삼 절 말씀 한번 띄워주시겠습니까? 같이 읽겠습니다. 십이 절 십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나 쓸데있느니라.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아멘. 의사가 필요한 사람은 건강한 사람이 아니라 병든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요즘 현대사회에서는 건강한 분들도 건강검진 받기 위해서 의사를 찾아가긴 하지요. 그러나 이 당시에 예수님 말씀하시는 것과는 좀 그것은 거리가 먼 것 같습니다. 그런 것처럼 예수님은 죄인들을 구원하여 불러내시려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리 마태가 앉아 있어야 할 곳은 세관이 아니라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세리들이 죄인이라고 정죄하지만 그들을 바른 길로 인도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사실 바리새인들은 유대 사회의 지도자와 같은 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지도자들이 잘못된 길을 가고 있고 잘못된 일을 행하고 있는 이들에게 바르게 갈 수 있도록 길을 제시하고 그들을 이끌어가지 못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만약에 우리 사회에서 지도자들이 뻔히 잘못된 길로 가고 있는 이 나라를 알면서도 방치한다면 그 지도자는 바른 지도자는 아닐 것입니다. 우리는 그렇게 우리 역사 속에서 많은 지도자들을 봐왔습니다. 예수님은 아무도 받아들이지 않는 세리 마태를 받아들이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세리와 함께 있고 함께 먹음으로써 죄인들을 구원하시는 분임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예수님 앞에서 나는 바리새인과 같은 사람입니까? 아니면 세관에 앉아있는 마태와 같은 사람입니까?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함, 말씀합니다. 로마서 삼 장 십 절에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우리 모두는 다 죄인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병들어 있는 영혼입니다. 우리의 영혼을 구원하실 의사가 필요한 것이죠. 치료하실 의사가 필요한 것이죠. 의사가 필요하고 구원자가 필요한 이들과 예수님은 함께 하십니다. 어, 세리 이야기가 나왔으니까 세금 논쟁을 하는 성경 본문을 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 십오 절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피피티를 준비하지 못한 것을 용서하시기 바랍니다. 제일 싫어한 것이라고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습니다. 다음에는 준비해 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기회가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clears throat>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올무에 걸리게 하려고 꺼낸 주제가 세금이었습니다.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습니까? 옳지 않습니까? 라는 질문이었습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세금의 문제는 아주 심각한 문제가 되었습니다. 세금을 징수하는 이들을 죄인 취급하고 유대사회의 적으로 생각할 정도로 세금의 문제는 이스라엘 사회에서 민감한 문제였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보듯이 세리에 대한 인식이 좋지 않습니다. 세리 마태나 삭개오를 사람들이 대하는 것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처럼요. 로마의 황제가 제정한 세금을 징수하는 세리들에 대해 죄인 취급합니다. 그런데 바리새파 사람들은 이스라엘의 민감한 이 세금의 문제를 가지고 예수님께 질문을 합니다. 선생님, 저희는 선생님이 진실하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진리대로 하나님의 뜻을 가르치고 계십니다. 로마 황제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습니까? 옳지 않습니까? 선생, 선생님 생각을 말씀해 주십시오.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자신들의 목적을 위해서 예수님께 질문하기 전에 당신은 진실하고 하나님의 뜻을 가르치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면 따라야죠. 따르지는 않으면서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가이사에게 바치는, 가이사에게 바치라는 대답은 유대인들로부터 극한 반대에 직면하게 될 것이 자명합니다. 부정하면 로마 황제를 반역하게 되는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은 속으로 이렇게, 속으로 이렇게 생각했겠죠. 예수를 드디어 잡았다 라고 생각하며 승리감에 도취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 바리새인들에게 예수님은, 예수님의 대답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은 그들의 교활한 마음을 알고 계셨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의 아첨하는, 아첨에는 신경도 쓰지 않으시고 대질문하십니다. 이 위선자들아, 왜 나를 시험하느냐? 세금으로 바칠 돈을 내게 보이라. 그들이 데나리온 하나를 가져왔습니다. 예수님이 그 동전의 양면을 보셨습니다. 이 동전에 새겨진 사람이 누구냐? 여기 쓰인 이름은 누구의 이름이냐? 동전의 양면을 잘 아는 사람이 누구일까요? 저도 이 오십 유로하고 오 유로짜리 동-, 이 지폐 앞면은 기억이 나는 것 같아요. 뭐 이 동전의 양면을 알고 있는, 잘 알고 있는 사람이 예수님 옆에 분명히 있었습니다. 아마도 세리 마태가 아닐까요? 아니, 이제는, 음, 세리 마태가 아닌 제자 마태라 해야 하겠지요. 예수님도 데나리온의 양면을 잘 알고 있었을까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글쎄요. 음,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한 사람의 하루 품삯 정도의 동전인 데나리온을 쉽게 볼 수 있었을까라는 의문은 듭니다. 아마 제 생각에는 쉽게 볼 수 있는 동전은 아니었겠다라는 생각을 해보는데, 예. 아마 제가 이백 유로 지폐를 보는 것 같은 것일 수도 있습니다. 예. 이백 유로 지폐 보셨습니까? 아, 다들 안 보신 분위기네. <laughs> 예, 제가 딱 한 번 본 적이 있습니다. 딱 한 번 본 적이 있는데 기억이 안 납니다. 어떻게 생겼는지. 그림도 모르겠고요. 색깔도 잘 기억이 안 나고. 아, 제가 이렇게 말하려고 사실 인터넷에서 검색하면 다 나오는데 검색하지 않았어요. 예.
<clears throat> 그들은 동전에 새겨진 것이 로마 황제 가이사, 카이사르의 얼굴과 이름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 당시는 티베리우스가 로마의 황제로 있을 때입니다. 그래서 데나리온에 한쪽은 티베리우스의 흉상이 새겨져 있고 한쪽에는 신성한 아우구스투스 아들인 티베리우스 카이사르라고 글이 새겨져 있었습니다. 뭐 이 또, 이 동전 또한 저도 보지 못했습니다. 그냥 자료를 찾아보니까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소개해드리는 겁니다. 예, 그렇다면 카이사르의 것은 가이사에게 주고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쳐라. 이렇게 예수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지혜로운 대답에 그들은 그만 할 말을 잃었습니다. 예수님을 함정에 빠뜨리는 일에 실패하고 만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누구의 형상이십니까? 누구의 글입니까? 동전의 형상과 글은 가이사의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가이사에게 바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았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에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인간을 만드실 때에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세금은 가이사에게 바치지만 사람은 우리는 누구에게 드려져야 합니까? 나의 삶에 새겨야 할 글은 무엇이겠습니까? 나는 누구냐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나는 어떤 존재냐라는 것이죠. 성경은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셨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 그분 앞에서 나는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세리 마태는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한 사람입니다. 데나리온에 있는 가이사의 모습이 아닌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신 하나님의 형상을 세리 마태는 회복한 사람입니다.
죄인으로 낙인되어 살았으나 이제 주님을 만남으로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된 것입니다. 그의 삶에 새겨지는 글 또한 예수님의 구원하심에 글을 새기는 삶이었습니다. 그의 고백의 삶에서 예수님이 구원의 주님이라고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님들, 누구의 형상입니까? 제가 답드리고 질문을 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누구의 글을 우리의 삶에 옮겨 놓아야 합니까? 세리 마태는 세금을 걷는 자에게, 자에서 하나님을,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자의 삶을 살아간 사람입니다. 세리, 세리 마태를 부르신 본문은 기적의 장이 들어있는 팔, 구 장에 속해 있습니다. 팔, 구 장을 좀 보면, 마태복음 팔 장, 구 장을 보면 나병 환자를 치유하시고 기적이죠. 바람을 멈추고 바다를 잔잔케 하시고 창조주 하나님이 하신 일이죠. 귀신을 쫓아내시고 말 못하는 사람을 치유하시는 기적들이 거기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런 기적들의 사건에 마태를 부르신 사건이 있는 것은 왜일까요? 예수님의 부름을 받고 변화된 삶을 사는 마태의 삶이 바로 기적이라고 말씀하는 것 아닐까요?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함을 받았습니다. 우리의 삶이 마태처럼 회복되어져서 기적 같은 그런 삶이 우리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렇게 회복되는 삶, 변화되는 삶이 진정한 기적이며 치유가 아닐까요? 우리 모습에서 혹은 삶에서 하나님의 형상이 드러나고 하나님의 이름이 새겨지는, 하나님의 글이 내 삶 속에 새겨지는 그런 삶이기를 소망하며 축복합니다.